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경희사이버대학교 후마니타스 학부의 인문전공 교수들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인문고전 전공의 주임을 맡고 있습니다. 서유경이고요. 오늘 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는 왜 지금 인문고전 전공인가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인문고전이라는 말은 인문학과 고전학의 합성어입니다. 인문학의 뿌리를 찾자면 르네상스 시기로 올라가겠지요. 그런데 르네상스 이후에 그 인문학이 점점 점점 그 영향력을 잃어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에 들어서면서 다시금 인문학에 대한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참여하고 계신 우리 교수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문광 교수님인데요. 인간은 누구인가 라는 강의를 맡아주실 겁니다. 이목희 교수님은 젠더 심리학이라는 과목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장동호 교수님은 논어, 맹자, 중용, 대학, 강독이라는 과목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이기라 교수님은 고대 인류 문명 탐험이라는 과목으로 여러분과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 한국 내의 인문학 열풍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 제 생각에 인간의 수명이 너무 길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인, 아, 인간의 그 후반기쯤 이르러서 그 이전까지 사실 그 대학교에서 인문학을 전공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인문학에 대해서 그다지 어, 그 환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취업 걱정이 훨씬 더 심각하고 어, 그들의 불안을 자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해서 어, 한참 살아본 사람들은 앞으로 어떻게 나머지의 삶을 살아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성찰하는 제이의 도약기 또는 흔히 이모작이라고 하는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에 이 시절에 어떻게 다시 자기의 삶을 이끌어 나가야 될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이 인문학 열풍으로 연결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성장을 해온 것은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 풍요한 삶을 누린다든지 수명이 연장이 돼서 오래 산다든지 그런 면에서 우리가 풍요를 누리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물질 갖고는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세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갈증을 느끼는 것이 아닌가, 또는 갈증을 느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저는 이제 인문학 열풍의 원인도 감사한 것이지만, 우선 인문학 열풍이 불어서 우리가 우리 젊은이들이 또는 연세 드신 분들이 인문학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다는 것, 또 관심을 갖게 사회가 돌아왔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단지 좀 체계적이고 학문적인 노력을 대학에서 앞장서서 해줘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에 좀 더 방점을 두고 싶습니다.
우리 장 선생님 말씀과 연관되어서 이 인문학 열풍의 원조는 이십 세기 초반에 지와, 시작이 되었던 실학 연구가 그 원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일본 제국주의 침탈에 대한 뼈아픈 반성으로부터 근대화의 자생적 계기를 찾아보겠다는 문제의식 하에 한 세기 이상 그 실학에 대한 연구가 진행이 되었는데, 이 이십일 세기 초에 이르러서 실학 연구는 역사 속에 실제 했는지를 다시 그 진지하게 묻고 있습니다. 그 이것이 이제 첫 번째 제가 생각하는 인문학 열풍이라는 것의 어떤 현상적인 측면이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이천 년대 초반에 그 공자, 즉 유학을 주제로 해서 우리 사회에 그 일단의 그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공자가 죽어야 나라가 산다는 주장을 했던 분들의 논거는 근대적 인간이라는 것이 유일한 인간의 척도다라는 이런 그 오리엔탈리즘, 즉 그 서구 중심주의를 그 근저에 깔고 있-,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에 대해서 나온 즉각적인 반론, 예를 들면 공자가 살아야 나라가 산다 고 주장했던 이런 그 주장들의 근저에는 그 반성되지 않은 전통적 인간이 그 이십일 세기라는 변화된 시공간 속에서도 여전히 그 유의미한 척도로 간주하는 그런 옥시덴탈리즘, 즉 그 동양중심주의라는 그런 편향된 시각이 충돌했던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실학 연구와 마찬가지로 이천 년대 초반의 연구조차도 이것이 보다 이렇게 밀도 있는 그런 진전된 논의로 진전, 그 진행이 되지 못하고 그 사라져버리고 말았어요. 이것은 그 두 가지 사례가, 두 가지 사례 모두가 그 사실의 문제를 다루는 과학적 탐구와는 달리 그 가치의 문제를 다루는 인문학이라는 것은 그 다양한 문화에 따른 그런 문법들, 근원적인 문법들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그런 문법에 기초한 가치 판단들이 그 양립 가능 또는 그 서로 다른 그 정당성을 갖는다는 사실을 그 무시한 데서 온 그런 그 필연적인 결과가 아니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굉장히 어떤 일종의 그 문명의 전환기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것이죠. 지식이라는 것도 근대 이후에 상당히 전문화되고 세분화되는 어떤 그런 차원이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그런 전문화되고 세분화된 어떤 지식을 습득을, 예를 들면 대학에서 습득을 한다 할지라도 어, 사회에 나가서 어, 어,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아졌다는 것이죠. 굉장히 워낙 빠른 속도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이고 어, 어떤 뭐랄까 좀 더 어떤 통합적인 어떤 능력을 갖추는 것이 변화되는 어떤 에, 세상에 더 빨리 적응하고 어, 능력을 기를 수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좀 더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면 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나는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세상은 어떻게 지금 돌아가고 있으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그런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런 것들에 관련된 어떤 사고력 그리고 판단력 이런 것들을 길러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전문화된 지식만 가지고는 불가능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좀 더 근본적인 배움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인문 고전을 통해서 당장, 지금 당장은 이게 과연 뭐 돈이 될 것인가, 과연 취업이 될 것인가 이런 이제 의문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 꽤 있을 텐데요. 좀 더 장기적인 차원에서 보자면은 이것이 오히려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더 큰 어떤 어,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후마니타스 학부라는 것이 이천십칠 년에 경희사이버대학교에 생겨진, 생겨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경희대학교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실험을 해온 그 육 년의 경험 위에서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십칠 년 후마니타스 학부의 출범, 이 관계성에 대해서 임옥기 교수님부터 먼저 말씀을 좀 해주시지요.
그 후마니타스 칼리지를 시작할 때부터 어, 교재라든지 그런 그 준비 기간 어, 어, 이전부터 저는 함께 합류를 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어, 조, 조금은 그 다른 분들보다는 잘 알고 있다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근데 그 당시에 시작할 때도 그렇게 만만한 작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대학, 어, 대학이 시장화를 서둘러서 어, 대학도 시장과 경쟁해야 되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시대에 어, 시대적인 분위기를 거슬러서 오히려 인간의 가치라는 것을 추구하면서 대학에서 인문학을 해야 될 당위성과 필요성을 역설했던 그, 어, 것들이 굉장한 그 부담을 주는 것으로 이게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지에 관한 우려와 그다음에 틀림없이 일, 이 년만 지나면 실패할 거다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그 진단들이 있었지만 지금 그 경희대라고 한다고 한다면 후마니타스라는 것이 하나의 브랜드화된, 어, 역설적으로 그 후마니타스 칼리지는 그 시장의 브랜드화를 지향, 어, 지향하지 않았지만 어, 거꾸로 어, 굉장히 학교의 그 품위를 어, 그 대학으로서의 그 시장에서 시장화되고 거세된 대학에서 대학으로서의 품격을 유지할 수 있는 것으로서의 어, 굳건히 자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의미에서 어, 경희대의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해줬던 역할이 어, 굉장하다고 생각하고, 그와 더불어서 그런 후마니타스가 강단 아카데미에서만 어, 진행이 됐다고 한다면 이것을 대중화해서 대학이 에, 어떻게 그 전체 사회에 어, 기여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부분이 사이버 강좌로서의 그 고전 인문학을 어, 개설하는 것으로 확산되고 확장될 수 있었다는 것은 굉장히 어, 우리 사회에서 대학이 해야 될 역할이고, 그다음에 우리 사회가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관한 선도적인 음, 입장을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잘 보여주고 있고, 그 결과를 더불어서 지금 함께 또다시 다른 영역으로 확장해 나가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그 후마니타스 칼리지 설립 때부터 이제 같이 그 강의를 시작했는데요. 어, 일단 그 굉장히 지금 새로운 그 도전이었고 실험이었고 그리고 일정 정도 성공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 경희대가 후마니타스 칼리지를 설립한 이후에 그 외에 이제 다른 어, 수도권 및 뭐 지방에서도 여러 대학들이 유사한 이 교양, 인문 어, 과정의 그 대학 그 단과대 형태의 교양대학들을 설립하기도 했고, 또 기존에 있던 그 교양 프로그램을 좀 더 체계화하기도 하는 그런 흐름으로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언론에서도 많이 주목했고 사회적으로도 많은 어떤 반향을 일으켰던 그런 이제 실험이었던 것인데, 그리고 어, 뭐 그런 과정에서 사실 인문학 열풍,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인문학 열풍에도 일정 정도 충분히 이제 기여한 부분들이 있고요. 저는 이제 여전히 어 저는 이제 이러한 그 인문 고전, 뭐 교양, 교육에 대한 이 실험들이 큰 도전에 에, 역시 지금까지도 직면해 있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여전히 우리 사회는 돈과 성공, 경쟁이 지배적인 그런 사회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어, 이 영역에 대해서, 이 인문고전, 교양의 영역에 대해서 더 확대하는 그런 흐름과 함께 우리의 삶을 혹은 우리의 어떤 사회를 좀 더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더 이어지면서 후마니타스 칼리지의 실험도 궁극적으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 한국의 정치 상황에 대해서 소용돌이라고 표현한 외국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한국에 살다 보니까 모든 게 당연한 것으로 보이는데 외국인들이 보기엔 하나의 소용돌이에 휩쓸려 가고 있다는 거죠.
그 휩, 휩쓸려가는 소용돌이 중에 하나가 황금 만능주의라고 할까요? 물질 만능주의라고 할까요? 또는 물신숭배라고 할까요? 우리는 이런 소용돌이 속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마 많은 선생님들께서도 이런 문제점을 지적을 하시고 우리 사회가 개혁되기 위해서는 이런 소용돌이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여러 의견을 내놓으실 겁니다. 그런 소용돌이를 극복하는 방법 중에 가장 근본적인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을 저는 인문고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인간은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성을 올바로 파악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올바로 파악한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올바로 파악하고 서구 중심주의와 같은 또 하나의 소용돌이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근본적인 힘을 기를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한 역할을 우리는 아마 사회에선 학자나 종교가들한테 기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그러한 것에 개인적인 어떤 노력을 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런 것이 하나의 구체적인 노력, 제도화된 노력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우리 경희대학의 후마니타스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후마니타스 칼리지의 실험 육 년, 젊은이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던지에 대해서 좋은 경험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 학생들이 그 바뀐다라고 했을 때 단지 인문학이라고 하는 것이 그 책 안에 파묻혀서 고전을 읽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자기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 것인지를 어, 시, 어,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학생들의 실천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놀라, 놀라운 변화 같은 것을 어, 보게 됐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것 중에 하나가 그 학생들이 단지 그냥 피동적으로 앉아서 취업이나 하고 스펙만 쌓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어떻게 정치적 주체로서 이 사회를 바꿔나가야 되는지에 관한 자기 목소리를 경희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내고 있고, 어, 그게 굉장히 거창한 정치적인 주제가 아니라고 할지라도 삶의 구석구석에서 차별과 그다음에 어, 불-, 불이익을 당하는 집단에 대한 어, 목소리들을 스스로 그런 변화를 겪어나가는 것을 저는 많이 목격한 것 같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정치적인 주체로서 당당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이 후마니타스의 교육의 한 효과라고 저는 충분히 이야기 드릴 수 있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 후마니타스 칼리지에서는 그 새롭게 시작한 그 교육과정 중에 이제 핵심적인 것들이 이게 모두 일 학년 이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필수로 하다 보니까 어, 초창기에는 사실 많은 학생들이 굉장히 힘들어하고요. 어, 좀 불만족스러워하는 반응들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받아보지 못한 그 내용을, 교육 내용을 갑작스럽게 어마어마한 분량으로 <laughs> 어, 이렇게 이제 하게 되니까 굉장히 힘들어했고요.
그리고 어, 왜 해야 되는지 자체를 잘 몰랐던 거죠, 또. 음, 그런 점들 때문에 어, 반응이 썩 초, 초기, 초창기 한 일, 이 년 동안은 굉장히 힘들어했지만, 그게 이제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니까요. 삼, 사 학년, 이제 삼, 사 년 이상 이제 지나고 나니까 이제 선배들한테 들은 얘기도 있고, 점차 이제 그 경희대라는 이미지 자체를 이미 알고 오는 학생들도 많아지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고 오는 학생들도 많고 해서 그런지 점점 이제 이 소위 우리가 강조해왔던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강조해왔던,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사이버대에서도 후마니타스 학부에서 강조하고 있는 인간의 가치, 뭐 자신을 성찰하는 것, 그리고 세, 뭐 세상을 돌아보는 것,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필요성, 그 가치에 대해서 학생들도 이제 많이 이제 인정하고 있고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그 또 경험하고 있는 이 세상은 여전히 어 이제 정의롭지 못하고 또 뭐 자기 이익만을 추구하는 어떤 그런 세태가 또 강하다 보니까 학생들은 그 사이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어떤 그런 흐름도 여전히 또 존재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인문학 또는 인문고전학이라는 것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그 타자와 연대하는 삶에 대한 지혜, 이것을 탐색하는 그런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모나드, 단자와 같은 그런 존재로는 살 수 없고, 누구나가 그 사회 조직 속에서 그 서로 연대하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런 연대하는 삶의 방법과 관련돼서 그 서양과 동양은 다른 길을 걸어왔어요. 그래서 이런 그 연대하는 삶, 그것을 저는 이제 그 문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서양이 연대하는 삶을 추구하는 문법, 또 동양이 연대하는 삶을 추구해왔던 문법. 그래서 이런 문법들의 차이가 이 동서양에는 존재하고, 동양과 서양이 서로 만나서 대화를 하고 또 서로가 가진 그 장점과 단점들을 잘 그 융합을 해서 우리 인류를 위한, 인류를 위한 새로운 생존의 길을 모색해야 되는 이런 지점에 놓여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이 저 사상, 철학, 종교 이런 게 결국 인생의 방향에 관한 이제 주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우리 사회는 어떤 방향을 가고 있느냐 보다 누가 빨리 가느냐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가 돈을 많이 벌고 누가 많이 출세하고 누가 권력을 많이 가졌고 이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갖고 어렸을 때부터 그쪽으로 많이 그야말로 쫓겨가고 있죠.
그런데 여러 선생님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예를 들어서 공자는 인간을 군자와 소인으로 나눠서 소인배는 이익에 밝지만 군자는 의에 밝다. 왜 하필이면 이익 얘기를 하냐? 이게 맹자의 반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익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어렸을 때부터 젊은이들, 어쩌면 늙어 죽을 때까지도 우리는 이익만 추구하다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과연 이 방향으로 가면 어디에 도착할까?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권력 잡으면 행복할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인문과 고전은 여러분들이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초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돈 버는 것보다 무엇보다 중요한 일입니다.
지금 그 우리 사회가 현재 목격하고 있는 이 엄청난 사태를 보면서 인간이 인간으로서 느껴야 될 수치심이라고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할 때 우리 사회가 얼마만큼 영혼을 부패시키는가라는 부분을, 어, 부분, 이렇게 되면 인간으로서는 막장으로 가는 길이죠. 그런 의미에서 그런 사회가 오는 것은 절대로 공짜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끊임없이 노력해야만 민주주의 사회라는 것이 가능한 것이지, 나는 가만히 있어도 그런 사회가 당연히 찾아와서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자유롭고 누구나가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계라는 것은 저절로 다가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될 미래라는 것이 굉장히 퇴행적인 과거로 되돌아오는 방식이 되지 않으려고 한다면 어떻게 자기 삶을 꾸려나가고 자기 이야기를 만들고 자기 목소리를 만들어내서 사회에서 자기의 영토를 차지하고 있을 것인지를 고민하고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인문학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인문고전이라는 것이 전공이 될 수 있는가? 어, 라는 이제 생각부터 이제 한번 이제 떠오르게 되는데요, 질문이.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그렇게 안 받아들일 거거든요. 적어도 아까 좀 전에 우리가 얘기했던 후마니타스 칼리지에서 했던 실험조차도 사실은 교양 과정으로 설치된 것이지 전공으로 따로 설치된 것은 아니란 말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전공을 선택하신다면 굉장히 그 많은 사람들이 밟아보지 않은 좀 새로운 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쩌면 바로 그 이유 때문에 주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제가 나름대로 어쨌든 오랫동안 강의도 해보고 교육도 해보고 공부도 해본 차원에서 볼 때 결코 그것이 어, 잘못된 선택 혹은 안 좋은 선택은 아닐 것이다. 왜냐하면요, 이게 그동안 우리가 지금 많이 얘기를 해왔지만 아까도 그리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그 당, 지금 당장 필요한, 지금 당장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런 지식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취업에 도움이 되는, 흔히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전공들 많죠. 근데 그런 전공들이 과연 얼마나 오랫동안 그런 지식이 유효할 것인가. 특히 아까 제가 빠뜨린 말씀 하나가, 예를 들면 우리가 다 많이 얘기한 것, 어, 했던 건데, 예를 들면 이제 최근에 뭐 알파고와 같은 그런 이제 인공지능 기술이 어, 발달한 상황에서 앞으로 없어질 직업들이 뭐 굉장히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정도로 상당히 많은 전공들이 사실은 뭐 십 년이나 이십 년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볼 때 인문고전이라는 이 전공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더, 어, 새롭고 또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전공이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 좀 자신감을 가지고 뭔가, 어, 새로운 어떤 길이지만, 어, 좀 더 확신을 가지고 이 길을 따라가 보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어, 여러분들이 얻어갈 수 있는 것도 또한 굉장히 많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인문고전 전공 이천십칠 년 우리가 새롭게 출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나요? 가끔씩 혼돈이 생기죠. 그런데 바로 인문고전이라는 곳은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여러분, 당신은 어, 당신 자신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습니까? 라고요. 오늘 집담회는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